뭐를 버리고 다니고 한 손은 자꾸 집에 가져가고.
네.
맞죠?
네.
그 다음에 손을 이렇게 하니까 막 이렇게 떨었어.
아, 이렇게, 이렇게 떨었어요.
보신, 여기 보신 분 계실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근데 그날 십오 분 사용하시고, 자, 떠는 거 없어져 버렸어.
음, 없어졌어요.
그 다음에 저린 거, 마비된 거 없어져 버렸어. 이거 뛰다 죽을 일이에요.
없어졌어요.
예. 자, 지금도 보시면은, 그 다음에 물건 한번 들어보세요. 그날처럼.
물건?
예. 놔보세요. 자, 그날은 어떻게 했냐면, 제가 그대로 한번 흉내 내볼게요. 모션을. 물건을 집었다 놓으라니까, 물건을, 음, 나 이거 할 수 있어. 음, 나 이거 할 수 있어.
음, 맞아요.
이게 없어졌잖아. 왜? 이분이 하고 싶어서가 아니고, 이 동작을 못 하는 거야. 뇌에서 이 명령을 해도 막자가 안 맞기 때문에 이걸 가져와서 놓기는, 놓아긴 놔야 되는데 한참 생각해야 되거든. 놓고서도 이거를 이래야지 정리가 되는 거야. 아세요, 그거?
예,
이게 무슨 기적입니까? 기적이 아니에요. 그날 잠깐 돼서 이게 다 없어. 다시 한번 찍어봐요. 한번 보여줘봐.
괜찮아요.
예. 자.
많이 좋아졌,
예. 예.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이제 뇌경색의 환자분들 너무너무 많이 뵙고, 너무 많이 이걸 통해서 치료가 됐는데, 어떤 물체를, 근데 다양해요, 증세가. 근데 그날 유심히 보신 분들은 자, 제가 영상도 있어요. 이걸 잡아가지고, 빨리 놓으라고 하니까, 나도 할 수 있어. 빨리 와서, 나도 이제 할 수 있어. 이게 자, 본인 의식에 있어서가 아니고, 그냥 연동된 동작이에요, 이게. 하고 싶어서가 아니고. 그 다음에 놓으라고 하니까, 나도 놀, 놀 수 있다고, 이렇게. 요게 해야지 끝나는 거야. 몇 차례가 돼야.
네, 그렇죠.
이건, 이거는 박수 한번 쳐야죠. 그 다음에, 마비 증세가 없어졌어. 저린 게.
네.
예, 그날 저한테 또 뭐랬는지 알아요? 아이고, 하루 잡아야지. 한 번에 하지 알아? 그게 맞아. 어떻게 믿어요? 이 세상 믿을 게 뭐 있어요? 그잖아요. 나 자신이 왜 없단 말이야. 내 남편도 이거 안 해줘. 근데 웃기는 게 얘가 금방 십몇 분 사이에, 그 다음에 여기 목 디스크 때문에 이쪽에 쭉 저리고, 그 다음에 이제 쥐나고 하는 거.
예, 이렇게 돼서
예. 그거를 동시에 한 번에 케어를 했다고 하는 거. 자, 우리 어머니들 이제 고통 속에서 벗어나세요.
없어졌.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장비가 우리 아이비아이 초음파. 뭐라고요?
체험하시고 떨던 손이 지금 떨리던 손이 안 떨린다고 지금 자랑을 하시네 보니까.
네, 저 이렇게 이렇게 막 달달달달 이렇게 떨렸어요. 지금 이렇게 안 떨려요. 진짜로 안 떨려. 진짜 안 떨려요. 이쪽도, 이쪽은 뇌경색이라 떨렸고, 이쪽은 목 디스크 때문에 이쪽이 떨렸거든요.
저하고
보셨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떠는 거. 근데 지금 이렇게 안 떨려요, 서, 선생님들. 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혹시 오시기 전에 뽕 먹고 온 거 아니에요? 혹시 뽕? 뽕, 뽕.
뽕이 뭐예요?
그, 뿅 가는 거 뽕.
아, 뿅 가는 거 뽕이 아니라 사장님 오신다 그래가지고 내가 리크로즈도 바르고 왔어요. 택시는 못 타고 버스 타고 신나게 달려왔어요.
자, 근데, 어, 저하고 짜고 혹시, 그, 혹시 그러신 거 아닌가?
네.
뭐, 다, 다시 한번 손 한번 뻗어봐요.
저요. 안 떨린다니까요?
카메라 한번 이렇게 앞에 한번 대보세요.
아, 안 떨려요.
음, 그 다음에 그날 여기 디스크 때문에 우측 손이 저리, 오른쪽 손이 저리고, 그리고 목이 좀 많이 아프다 그랬어.
음. 네. 네. 네.
그죠?
네.
근데 지금 그 현상은 어때요?
그 현상 많이 좋아졌어요.
그럼 많이, 많이 좋아졌다는 게
엄청 많이 좋아졌어요. 엄청 많이.
열 개 중에 몇 개?
열 개 중에 일곱, 여덟 개, 여덟 개 이상 좋아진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 책임을 지셔야 돼.
아이, 그럼요. 책임을 내가 당연히 지죠.
아니, 그 책임이 이제, 이, 이, 이게 머니로 가, 이게 머니, 머니.
아, 머니, 머니 해도, 어.
그 일 점에, 일 점에 오십만 원 준다고 하더라고요. 누가 그러는데.
일 점 오십만 원.
예. 그러면 아까 칠 점 팔 점이니까 얼마죠? 칠 점만 하고 삼백오십만 원이네?
아이, 그렇네.
아.
아이, <laughs> 딱 좋아.
그러면은, 그러면은 다시 점수 다시 생각해봐. 그,
아니, 점수 생각할 것도 없어요. 팔십 퍼센트 이상 좋아졌는데 뭘.
그러면 사, 칠 점에서 팔 점으로 올라갔어요. 그럼 사백만 원이야. 아이고, 나 오 점 먹고 더워지네. 진, 진.
아예 나도 덥네. 아예 나도 더워. <laughs> 농담.
야, 얼마나 좋으세요? 자,
많이 좋아요.
아이비아이 초음파 십오 분 사용하시고, 그동안 우리 이분이 치료를 안 해보신 거 아니잖아요. 뭐 병원, 뭐 뜸, 뜸, 침 다양하게 해봤죠?
그렇죠.
예. 근데
근데 별 효과 없어요.
그런데 그날 십오 분 사용하시고 이 정도 좋아질 수 있다는 거 누가 보면 짜고 치는 거라 그래요.
응. 네.
맞아, 거짓말 같아.
그죠?
네.
예, 맞아.
아니, 제가 이 어깨에 이렇게 경락받고 이런 저기 초음파 하는 거를 이 어깨만 한 번 하는데 삼만 원이에요.
음.
그런 거를 내가 이렇게 받아봤거든요.
네.
그것도 엄청 아파요. 근데 내가 수술을 하지만은 그것도 그때뿐이야. 진짜 더 이상 말할 가치가 없어요. 말할 그게 없어요. 말할 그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
감사합니다. 자, 그날은 우리 사용할 줄 모르시니까 특히 이제 뇌경색으로 고통을 받던 분이라서, 근데 그날 보셨다시피 밥 먹는 것보다 쉽잖아요.
얼마나 좋은지 몰라. 네.
저 왼손 뒀다 모아갔어요. 그죠?
제가요.
그럼요. 이걸
아이고, 할 수 있게 한 번 더 할 수 있는 영광을 주시면은 뭐 이 해야지요, 뭐 해야지.
사실 오늘 우리 단장님께서 제가 내일 그 해외 출장권이 있는데 여기 절실한 분들이 계셔서 특별히 꼭 좀 와주셨으면 좋겠다.
해야지.
현재 저희 제품이 시중에 판매하는 제품이 아니고요. 전부 다 수출을 하고 있어요. 그게 보통 삼 개월 내지 오 개월씩 밀려 있는데, 아, 한번 이쪽 지역에 정말 열심히 하시겠다고, 특히 이제 뭐 열심히 하는 거 고사하고 여기에 오시는 어머니들을 위해서 뭔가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저한테 간곡히 요청하셔서 이제 해외 영업 총, 그 총괄인데, 어, 우리 회장님께서 특별히 인준을 내주셔서 오늘 또 오게 됐습니다. 아무튼 반갑고요.